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서른한 번째 위인. 종교개혁을 주장하며 개신교의 한 갈래를 창설한 마르틴 루터. 위인 마르틴 루터. 나라 독일. 시대 르네상스. 출생 천사백팔십삼 년, 사망 천오백사십육 년. 직업 성직자. 돈을 내고 면벌부를 사면 죄가 없어지고 받아야 할 벌이 면제된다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성직자인 마르틴 루터가 감히 교회의 관습에 반발하자 엄청난 논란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면죄부라고도 하는 면벌부는 중세의 로마 가톨릭 교회가 금전이나 재물을 바친 사람에게 그 죄를 면한다는 뜻으로 발행하던 증서였어요. 결국 마르틴 루터는 파문을 당했지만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파문을 명령한 교황의 문서를 불태워버리고 면벌부를 중심으로 무엇이 문제인지 하나하나 적어냈지요. 루터는 사람들이 교회의 제도나 성직자의 말씀보다는 성서를 근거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이러한 주장은 중세 세계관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본격적인 종교개혁이 벌어졌고 개신교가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답니다.